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100원짜리 슬라임 카페로 유명한 마이린 슬라임 카페가 이번에 2호점을 열었습니다. 와! 마이린 슬라임 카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마이린 슬라임 카페는 100원짜리 동전 하나만 있으면 모든 시설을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린 슬라임 카페는 요즘 인기 있는 슬라임 파츠들을 모두 준비해놨어요. 정말 다양한 슬라임 파츠가 있는데요. 이 중에는 여러분이 처음 보는 토핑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폭신폭신한 토핑도 있고 또 팝콘 토핑도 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여러분? 슬라임 베이스도 정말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요. 정말 다양한 베이스 슬라임이 있고요. 다양한 향료와 색소도 준비돼 있어요. 슬라임 카페를 이용하다가 지루하시면은 마이린의 PC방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길리 슈트를 입고 분위기를 낼 수도 있어요. 다양한 간식도 무제한으로 제공이 되고요. 손님이 원하는 과자는 제가 직접 사다도 드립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음료수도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어요. 어린이 과학동화, 어린이 동산 등 다양한 어린이 잡지도 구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이린 슬라임 카페 오시면은 마이린이 직접 놀아드립니다. 아, 물론 놀아드리는 거 아니고요. 저도 함께 노는 거죠. 그동안 마이린 슬라임 카페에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셨어요. 모야모야 패밀리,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프리티에스더, 소피아 누나, 치엔이 누나, 뚜아뚜지, 그리고 예콩이 등 진짜 정말 다양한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그 성원에 힘입어 제가 이번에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와! 마이린 슬라임 카페 1호점은 마이린 방에 있어서 조금 좁고 불편했는데요. 제가 좀 더 넓은 방에 슬라임 장비들을 추가해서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1호점하고는 진짜 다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짜잔! 여기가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 입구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따라다라따! 여기가 바로 2호점입니다. 와! 여기는 마이린 집의 다른 방인데요. 여기는 원래 촬영하는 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조명도 있는데요. 이번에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으로 새 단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다 슬라임 카페예요. 진짜 크죠, 여러분? 여러분, 2호점 진짜 넓어 보이지 않나요? 그러면 제가 2호점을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여기에는 토핑이 있는데요. 이렇게 작고 귀여운 플라스틱 케이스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파츠들이 들어있어요. 오른쪽에는 캔들이 있는데요. 밝아서 분위기도 좋고 또 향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마이린 마이맘TV forever라고 써져 있어요. 마이린TV, 마이맘TV forever. 여러분도 응원해주실 거죠? 그리고 왼쪽에도 다양한 토핑들이 많이 있어요. 또 2호점은 1호점보다 좀 더 최신 토핑을 많이 구비해놨어요. 2호점은 최신 파츠가 300종류나 돼요. 진짜 많죠? 이렇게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에 오시면은 다양한 파츠들로 마음껏 슬라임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슬라임 베이스도 굉장히 다양해요. 클리어 슬라임부터 안에 반짝이가 들어있는 슬라임이 있고요. 그리고 색깔도 정말 다양해요. 8가지의 슬라임 베이스가 있어서 다양한 슬라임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슬라임 베이스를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마이린 슬라임 카페는 물풀로 슬라임 베이스를 직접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물풀이 있고요.
그리고 1.2리터 물풀도 있어요. 그리고 2.1리터 대용량 물풀도 있습니다. 만들고 싶은 사이즈에 따라서 다양한 물풀을 고르실 수 있고요. 다른 회사의 물풀이나 에머스 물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임에 넣으면 좋은 반짝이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폼, 아이클레이, 이렇게 컬러 점토도 있어요. 그리고 스노우 매직도 있고 스노우 버디도 있어서 다양한 느낌의 슬라임을 만들 수 있어요. 슬라임 만들 때 필요한 다양한 도구가 있고요. 그리고 베이킹소다, 식소다, 리뉴, 그리고 activator도 진짜 많이 있어요. 그리고 슬라임을 더욱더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도구도 있는데요. 이거는 철망인데 이 철망을 슬라임에 딱 꽉 붙이고 딱 늘려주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막 선이 생기는데 그거를 딱 끊어가지고 기포 소리를 내면은 진짜 기포 소리 너무 좋아요. 마이린TV 영상에 많이 있는데 여러분 한 번씩 봐주시고요. 이거는 이렇게 뜰채 같은 건데 이거는 주로 슬라임 토핑 건질 때 슬라임을 딱 만들었을 때 여기 슬라임을 넣어주면은 토핑만 딱 남아요. 그럴 때 사용하고요. 그리고 아래로 슬라임이 나오는 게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두 가지 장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동 용기나 팔레트 같은 게 있는데요. 다양한 색깔의 슬라임을 여기에 모아두면은 진짜 예뻐요. 이게 팔레트에는 빨주노초 파란보 이렇게 딱 모아두면은 진짜 팔레트 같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 얼음 용기에는 제가 예전에 한번 딱 모아둔 적이 있는데요. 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다양한 크기와 다양한 모양의 용기가 구비되어 있어서 슬라임을 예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트 케이스가 슬라임을 담으면 예뻐서 좋더라고요. 정말 슬라임 용기가 다양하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 슬라임을 함께 담을 수 있는 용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트 케이스도 있어요. 하트 케이스. 사이즈가 정말 다양하죠? 그리고 네모난 케이스도 있고 동그란 케이스도 있고 슬라임을 섞을 때 사용하는 그릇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슬라임이 피부에 오래 남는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갑도 많이 준비해놨어요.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또 슬라임 카페 오면은 옷에 슬라임이 묻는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마이린 슬라임 카페는 슬라임 만지기용 옷이 따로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있는데요. 여러분, 마이린 슬라임 카페 너무 친절하지 않나요? 또 슬라임 카페 오시는 분들 중에 나는 슬라임을 못 만들어, 나는 슬라임을 못 만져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이린 슬라임 카페는 용암손도 만질 수 있는 슬라임과 슬라임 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는 문방구 슬라임이 정말 다양한 종류가 쫙 있는데요. 꿀떡도 있고 진주 슬라임도 있고 정말 다양한 종류의 슬라임이 있어요. 이렇게 추억의 슬라임, 젤리 몬스터도 있고요. 다양한 종류의 퍼티 슬라임도 있고 또 뒤에는 최근에 나온 아이 슬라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squishy 슬라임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슬라임을 마음껏 체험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죠? 근데 이 슬라임 중에는 마이린이 만진 슬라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아래 코너에는 슬라임 만들기 키트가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슬라임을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문방구 슬라임 만들기 키트가 많이 있는데요. 문방구 슬라임 만들기 키트는 만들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이렇게 슬라임 아카데미도 있고요. 그리고 슬라임 연구소도 있고 슬라임 몬스터, 그리고 슬라임 갤러리도 있어요. 그리고 마이린 슬라임 카페에는 홍대 슬라임 카페에서 가져온 만들기 키트가 있는데요.
마이린 슬라임 카페에서 홍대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내 맘대로 슬라임에서 가져온 건데요. 이렇게 막 번호표가 붙어있고요. 슬라임 만드는 재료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릴리데이즈 슬라임 카페에서 가져온 건데요. 이거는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사용 설명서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릴리데이즈, 내 맘대로 슬라임 등 다양한 홍대 슬라임 카페 만들기가 제공됩니다. 여러분, 마이린 슬라임 카페 어떤가요? 혹시 빠진 게 있나요? 아니면 마음에 드시나요? 근데 아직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책상이 있어요. 여기서 편히 앉아서 슬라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거치대가 있는데 이 슬라임, 이 핸드폰 거치대로 슬라임 만드는 거를 이렇게 촬영할 수가 있어요. 플레이하는 것도 촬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신의 얼굴이 나오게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마이린TV 찍는 것처럼 앞에서 찍어드립니다. 여러분, 마이린TV가 스마트폰으로 찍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마이린TV는 슬라임 만지는 것을 기록으로 남겨드립니다. 여러분, 슬라임 만질 때 자신의 키하고 책상 높이하고 안 맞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에서는 이 책상 높이를 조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고요. 이렇게 하면 내려가요. 그래서 키에 상관없이 슬라임을 편안하게 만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임을 만지는 책상은 제가 매일매일 닦고 있는데요. 그래서 물티슈로 제가 매일매일 닦고 있습니다. 완전 빡빡. 이 책상은 정말 깨끗하니까 여러분 믿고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 만드신 슬라임은 이렇게 예쁜 종이 가방에 넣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마이린이 드리는 뇌물 어떤가요? 그래, 마이린 슬라임 카페 좋은 건 알겠어. 근데 어딘지도 모르고 왠지 먼 것 같고 못 가잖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하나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찾아가는 마이린 슬라임 카페인데요. 여기 안에 슬라임 카페를 담아서 직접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준비해 볼 테니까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이린 슬라임 카페 2호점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떤가요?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